안녕하세요. 전라북도 어린이 창의체험관 여러분들. 오늘은 마지막 시간으로 맛있는 열매 과일과 채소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준비물로는 맛있는 열매, 나는 과일일까 채소일까 도안, 팔절 색지 네 장, 송곳, 할핀, 풀, 칼, 가위, 자가 있겠습니다. 집에 있는 냄비 뚜껑을 이용해서 팔절지에 큰 원을 그려주세요. 그린 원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똑같은 방법으로 네 개를 만들어주세요. 네 개의 원을 잘 모은 후 송곳을 이용해서 뚫어주세요. 송곳을 사용할 때는 조심해야 해요. 송곳으로 뚫은 부분에 할핀으로 연결시켜주세요. 도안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과일과 채소는 어떻게 구분할까요? 첫 번째로 다년생이면 과일, 일년생이면 채소예요. 한 번 열매를 맺은 후 겨울에 죽지 않고 다음 해에도 열매를 맺으면 과일, 그렇지 않으면 채소라는 말이죠. 도안을 배치에 맞게 풀로 붙여주세요. 두 번째로는 나무에서 열리면 과일, 그렇지 않으면 채소랍니다. 나무에서 열리는 사과, 배, 포도, 자두, 복숭아는 과일, 그렇지 않은 토마토, 참외, 수박, 딸기는 채소예요. 표지를 꾸며주세요.
완성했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시간으로 그동안 식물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모두들 안녕.